자, 이거 노란색 교재는 삼백사십칠 번, 빨간색 교재는 삼백사십삼 번. 이거를 계산하면 이거다. 상수 에이비의 값을 구하여라 라는 소리가 되겠죠. 하여라, 하라, 구하라. 자, 그러면 일단 이 식이 복잡하긴 한데요. 봤을 때 이거 앞에 괄호는 그냥 풀 수가 있어. 그래서 앞에 괄호 이렇게 풀면 약분해서 삼, 사, 팔 엑스가 될 거고요. 팔 엑스 제곱, 그다음에 플러스 이십사 엑스 이렇게 될 거고요. 그 다음에 이거 지금 중괄호 안에서요. 제일 먼저 해야 될 건 요 소괄호를 풀어야 된다라는 거. 그 소괄호 풀면, 아, 소괄호 푸니까 이거 중괄호 사이즈 하나 줄여도 되겠습니다. 그래서 x 세제곱 y 플러스 오 엑스 제곱 y가 될 거고, 마이너스 이 엑스 세제곱 y는 아무것도 안 했으니까 그냥 쓰시고요. 나누기 xy 쓸게요. 그 다음에 항상 우리가 괄호를 푼 다음에 생각해야 될 건 동류항이 있을까? 동류항 계산하셔야 되거든요. 자, 저 소괄호 안에 동류항이 있나 없나 그것부터 확인해 주세요. 지금 네, 있죠.
있어요.
얘랑 얘가 동류항이 되고 있거든요. 그래서 앞에 거 팔 엑스 제곱 플러스 이십사 엑스는 그냥 쓸 거고요. 괄호 안에 동류항 계산하면 오 엑스 제곱 y, 어, 마이너스 x 세제곱 y 이렇게 하면 되고요. 나누기 xy 이렇게 쓰셔도 돼요. 그래서 다시 한번 사실 xy 나누기 하면 플러스 오 엑스 되는 거고 마이너스 x제곱 되는 거고 이제 마지막 남은 동류항 계산하셔서 계수를 따오시면 되겠죠. 왜 질문이 있는지는 모르겠으나 이거 일단 안 돼. 뭐냐면 이 난이 그 쌍에서 상 난이도라고 무턱대고 안 풀고 나한테 질문하면 왜 틀려?
응? 응? 응?
안 돼?
이거 왜 플러스예요?
왜요? 아,
저랑 답이 똑같은데.
나 지금 설정이나 똑같은 짓 했어. 어디서 잘못됐냐면 얘들아, 선생님 여기서요. 이거 마이너스인데 플러스라고 썼어. 여기. 마이너스인데 플러스라고 썼어. 여기가 다 마이너스여야 돼요. 마이너스. 그래서 이거 마이너스하고 이거 괄호 한번 해줘야 되겠네요. 와, 설재현하고 다 똑같이 나왔어? 와, 내가, 나도 설재현하고 똑같은 짓 했다. 설재현하고 나하고 똑같은 수준이다. 라는 그런 이야기가 되네요. 어, 참. 내 나이 육십이 다, 세- 다 돼서 진짜, 어, 반평생 살고 막, 아, 참.
잘 보이냐 이거?
네.
그 다음에 거기 마지막 페이지로 한번 넘어가 보도록 할게요. 마지막 페이지.
네.
난리 났어요. 마지막 페이지가 음, B단계 마지막 페이지를 말하는 거예요. 근데 문제가 조금 다르긴 한데 페이지는 같아요.
오십육, 오십육.
오십육 페이지요. 자, 노란색 책 교재 가지고 있는 사람들이요. 혹시 노란색 책 교재에서 삼백칠십일 번 질문인 사람?
Me, I 틀렸어요.
하나 질문이야? 틀리긴 했는데 고칠 수 있을 것 같이. 그 이거 사실은 내가 삼백칠십이 번이 지금 문제가 일치하거든. 삼백칠십이 번. 내가 이걸 한번 풀어볼게. 알겠지? 그러면은 삼백칠십일 번도 풀 수 있을 거야. 볼게요. 자, 얘들아 잘 봐. 여기서 사실 이 다시 일에서는요. 니네가 그 계산에서 모든 거의 모든 기술을 거의 다 배웁니다. 이 다시 일에서. 잘 봐. 이거 지금 두 줄짜리 등식이에요. 근데 내가 이런 얘기 한 적이 있나? 이 두 줄짜리 등식은 한 줄짜리로 정리해서, 미안, 빨간색은 삼백육십오 번이에요. 빨간색은 삼백육십오 번, 노란색 교재는 삼백칠십이 번입니다. 그래서 이 두 줄짜리 등식은 한 줄짜리 식으로 만들어라. 어떻게? 분모에 최소 공배수를 곱해라. 그런데 잘 봐 얘들아, 이게 분수는 분수꼴로 나왔거든요. 분수의 덧셈 뺄셈이 아니고 하나의 분수, 봐봐. 하나의 분수, 분모분의 분자. 그리고 얘도 분모 분자, 분모 분자 이렇게 돼 있거든요. 하나의 분수 이꼴 하나의 분수 이렇게 나오면 얘들아 이거 이렇게 하면 돼요. 이렇게 곱한 결과는 이렇게 곱한 결과 같다. 서로 X자 방향으로 곱하시면 됩니다. 그 실제로 이 공식이 나오게 되는 거는 뭐냐면 분모의 최소 공배수가 삼 곱하기 삼 엑스 마이너스 이 와이거든요. 이걸 양변에 곱하게 되면 좌변에는 삼 곱하기 오 엑스 플러스 사 와이가 남게 되고요. 우변에 삼 곱하기 삼 엑스 마이너스 이 와이를 곱하면 사 곱하기 삼 엑스 마이너스 이 와이가 남습니다. 그래서 분수 하나, 분수는 분수꼴로 주어지면 이렇게 크로스, 이렇게 곱한 결과는 이렇게 곱한 결과 같다. 이런 식으로 빠르게 풀어내곤 합니다. 어쨌든 한 줄짜리 식으로 정리했다. 그럼 나는 괄호를 푼다. 본능이다. 그 다음에 사실 여기서 얘들아 이거를 음, 좌변 우변 동류항끼리 이항해서 정리를 할 거거든요. 그럼 내가 봤을 때 이 식을 어떻게 정리할 것인가를 보기 위해서 잠깐만 문제를 읽어보면 문제에서 얘를 y의 식으로 나타내래. 야, 주어진 다항식에는 지금 문자가 x하고 y 두 개가 사용됐거든요. 근데 저 식을 y의 식으로 나타내어라 그러면 문자를 뭐만 사용하라는 소리일까? Y만 사용하라는 소리예요. 그럼 저 식에서 생뚱맞게 x를 그냥 쭉쭉쭉 빼낼 순 없겠지. 그래서 뭐냐면 이거를 x는 하고 정리해서 x 대신 쳐넣을 무엇인가를 대입할 무엇인가를 만들어내라 라는 요구입니다.
그래서 일단 위에 있는 식이요. 십이 엑스를 십오 엑스 좌변으로 이항하면 삼 엑스가 될 거고요. 십이 와이를 우변으로 이항하면 마이너스 이십 와이가 될 겁니다. 그래서 이거는 x는 하고 정리하면 마이너스 삼분의 이십 와이 이렇게 정리할 겁니다. 그리고 주어진 식 자체도 내가 간단하게 해야 되거든요. 근데 주어진 식을 간단하게 정리할 공간이 네, 최선을 다해서 해볼게요. 자, 저 괄호 푸는 순서 아시죠? 소중대. 그래서 그 괄호 하나 풀 거니까 괄호 사이즈 중괄호가 소괄호로 바뀌었고요. x 그대로 마이너스 가지고 마이너스 가지고 요거 소괄호 분배하는 거죠. 그래서 이 엑스 플러스 오 와이 그리고 마이너스 삼 와이. 내가 한 번만 더 틀리면 진짜 설재훈 뭐라고 해야 될지 설재훈 이모한다 진짜 씨. 자, 볼게요. 그래서 괄호 하나 풀었고 <laughs> 동량 계산하면요. 마이너스 x 플러스 이 와이 될 거고요. 다시 괄호 풀면 오 엑스 플러스 x 마이너스 이 와이가 될 거고요. 는 동량 계산하니까 육 엑스 마이너스 이 와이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 식을 다시 한번 문제를 환기해 보면 y의 식으로 나타내어라. 즉 문자를 y만 사용하라. 그러면 x 대신에 얘들아, 선생님 연두색으로 쓰는 거 괜찮아 보이니? 안 보여? 그러면 내가 사이사이 잘 적을게. 그래서 육 곱하기 x, 아, 여기 안 되겠다. 다 올라올게요, 일로. 자, 육 곱하기 x 대신에 마이너스 삼분의 이십 와이를 이렇게 대입하겠습니다. 그래서 나머지 산수는 여러분께서 하시면 될 것 같아요.
응?
그 다음에 빨간 교재 가지고 있는 사람 그 밑에 대표 유형 십오 번이야. 하영이 대표 유형 십오 번 첫 번째 문제 맞았어? 하라는? 재현이는?
이거요?
이거 지금 자, 이거 하영아 삼백칠십사, 삼백칠십삼 번을
아니, 삼백육십육 번.
어, 어, 대표 유형 십오 번의 첫 번째 문제를 너 요 문제를 필, 보이는 문제를 필기 노트에 한번 써. 이게 어떻게 푸는 유형인지는 봐, 필기 노트에 써. 자, 이게 지금 대표 문제가 약간 다른데요. 이거 일 때 주어진 식의 값을 구하라 그랬는데요. 이게 뭐냐면 사실 어 달라.
어, 다르네요.
근데 사실 얘들아, 이렇게 식을 주어봤을 때 어, 선생님 이게 비례식이요? 내항의 곱은 외항의 곱과 같다? 당연히 풀어야 돼요. 그렇죠.
어, 이거 저희 이거인데요?
그래서 아, 빨간색 교재에 삼백육십칠 번에 있대요. 빨간색 교재 삼백육십칠 번, 노란색 교재 삼백칠십삼 번이 빨간색 삼백육십칠 번에 있네요. 그래서 어쨌든 외항의 곱은 내항의 곱과 같다. 구 엑스 마이너스 육 와이는 사 엑스 플러스 사 와이.
그래서 오엑스는 십 와이 이렇게 했을 때 이거는 뭐는 하고 정리해? 아니 그냥 일단 얘는 최대한 간단하게 하면 x는 이 와이 이렇게 한번 써볼게요. 자, 근데 문제에서 얘들아 이 식의 값은 하고 물어봤거든? 여러분 그 문제에서 이 식의 값은 하고 그랬는데 그 식에서 문자가 몇 개가 사용이 됐어? 지금 두 개가 사용된 거 보이십니까? x하고 y? 그런데 지금 내가 정리한 걸로 봐서 x하고 이와이하고 같대. 그럼 x 대신에 이와이를 대입해도 된다라는 소리거든요. 그럼 이렇게 되면 원래 문제에서 주어진 이 식은, 식에서는 미지수가 두 개야. 맞냐? 문자가 두 개라고. 근데 우리가 식을 정리할 때 자연스러운 흐름이야. 문자의 개수는 적은 게 좋아, 많은 게 좋아? 적은 게 좋아. 차수는 높은 식이 마음이 편해, 낮은 식이 마음이 편해? 나, 어, 차수가 높은 게, 차수는 높다 낮다 표현해요. 차수가 낮은 게 마음이 편하고요. 항의 개수가 많은 식이 마음이 편해, 항의 개수가 적은 식이 마음이 편해? 적은 식이야. 이게 자연스러운 흐름이야. 그래서 이거는 주어진 식에다가 x 플러스 y분의 이엑스 마이너스 삼 와이에서 얘는 문자 개수를 하나로 줄일 수 있어. 뭐를 없앨 수 있어? x를 없앨 수 있어. 어떤 문자만 사용해서 나타낼 수 있어? y만. 그래서 x 대신에 이 y를 이렇게 대입하셔서 x 대신에 이 와이 대입하면 사 와이 마이너스 삼 와이. 그래서 분모가 삼 와이, 분자는 y가 되는데 얘들아 혹시 삼 와이분의 y라고 했을 때요. 이거는 충분히 간단히 나타낸 식일까요?
음, 약분.
분모 분자를 우리가 중등 과정에서 얘들아 가분수, 기약분수 꼴만 쓰기로 약속했다라고 했거든요. 그럼 이건 지금 분모 분자가 y로 나눠지기 때문에 삼분의 일이라고 답을 쓰시면 된다는 소리입니다.
음.
자, 그 다음에는 내가 화면에 보여준 문제 찾아. 어! 이거를 못 사가지고 휴, 김식기. 자, 그 다음에요. 삼백칠십오 번 볼게요. 삼백칠십오 번.
칠십오 번?
음.
무슨 문제죠?
이거하고 이거 똑같은 것 같다. 그치? 얘가 위-
삼백칠십오 번이 삼백칠십오 번 육십팔 번.
너네 빨간 책은 삼백육십팔 번이네요. 빨간 책 삼백육십팔 번.
어, 얘랑 얘랑 똑같네. 얘랑 얘랑 똑같고, 얘랑 얘랑 똑같고.
그치, 바뀌었네. 왜 이런 짓 할까? 자, 그러면 얘들아 보이니, 보이냐? a분의 일 더하기 b분의 일은 삼과 같다. 어? 얘들아 등식이지? 몇 줄짜리 등식이야?
두 줄.
두 줄짜리 등식이야. 얘는 얘들아 좌변이 지금 한 개의 분수가 아니기 때문에 얘는 아까처럼 크로스 쓸 수 없고요. 사실 내가 크로스라는 공식도 분모의 최소 공배수를 양변에 곱한 거다라고 했거든요. 그래서 이 식에서는 양변에 분모의 최소 공배수 곱할 거야. 양변의 최소 공배수. 야, 얘 분모의 최소 공배수는 에이비라는 거 보이냐, 얘들아? 그래서 양변에 에이비를 곱할 거야. 그러면 B 더하기 A는 삼 에이비와 같다. 이렇게요. 근데 이거 어떻게 써요? 아니 일단 한 줄짜리 식으로 정리했고 더 이상 내가 정리할 수 있는 건 없어. 그럼 일단 패스.
자, 근데 문제에서 보시면 자, 이렇게 주어졌어요. 어, 선생님 있잖아요. 제가 문자를 하나로, 미지수의, 사실 이건 미지수의 개수를 줄일 수는 없는데, 문자식의 형태를 하나로 맞출 수 있어요. 어떻게 맞출 수 있을 것 같아? A 더하기 B 대신에 삼 에이비를 쳐넣을 수가 있어요. 그래서 A 더하기 B 대신에 삼 에이비를 분모에 넣을 거고요. 분자에도 칠 곱하기 A 더하기 B 대신에 삼 에이비를 넣을 거예요. 이러면 문자의 형태가 모두 동일하게 들어가는 식이 된다라는 소리야. 그래서 이건 문제를 좀 풀어본 인간만이, 경험자들만이 풀 수 있는 거지. 그래서 분모는 계산하면 육 에이비, 분자는 이십일 빼기 삼이니까 열여덟 에이비, 요 정도는 우리가 할 수 있다라고 음, 믿습니다. 그래서 역시 이 분수, 중등과정에서 가분수, 기약분수 형태만 쓸 거기 때문에 약분 슝슝 때리면 삼 이렇게 되겠습니다. 자, 그 밑에 있는 문제도 한번 볼게요. 이거 그 A 더하기 B 더하기 C가 영이구나. 그럴 때 다음 식의 값을 구하시오. 단 A, B, C 세 곱이, 세 문자의 곱이 영이 아니다라고 주어졌는데요. 사실은 얘들아, 여기 식에서 이거 대표적인 거야. 봐봐. 야, B 더하기 C 분모에 보이냐? A 더하기 B 더하기 C가 영이래. 그럼 B 더하기 C 이건 항이 두 개짜리거든요. B 더하기 C equal B 더하기 C와 뭐가 같냐? 네, 이거 마이너스 A와 같은 거예요. 그럼 C 더하기 A는 뭐와 같냐? 마이너스 B와 같고요. A 더하기 B는 마이너스 C와 같습니다. 이므로 주어진 식을 대입하면 마이너스 A분의 A 더하기 마이너스 B분의 B 더하기 마이너스 C분의 C, 약분 슝슝 날리면 마일, 마일, 마일 이렇게 돼요. 끝. <clears throat> 나 삑사리 났다고 또 웃었지 너 전화라. 이런 식으로 푸시면 되겠어요. 네. 끝. 잽싸게 나갔는데?